안녕하세요. 동남지구박사 조시영입니다. 청주 동남지구 내 수익형 건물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건물은 동남지구 제1생활권에 있는 103블록의 상가주택 건물이 완공되었기에 깔끔한 상태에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현관부터 차근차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오른쪽 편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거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넓고 폭도 넓고 길이도 길어서 개방감 역시 끝내주는 그런 거실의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거실 소파 자리를 비추고 있고요. 아트월 쪽을 비춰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놔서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주방 쪽을 비춰보고 있는데요. 거실 창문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현관 입구 쪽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은 요 거실 아트월 뒤편에 있는데요. 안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상당히 깔끔하고 럭셔리합니다. TV 보는 전면 TV 공간 쪽으로다가 수납 공간을 많이 짜놓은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안쪽으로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입구 쪽을 한번 이렇게 비춰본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모습 한 번 더 비춰보고 있습니다. 드레스룸 쪽으로 가볼게요. 드레스룸의 모습인데요. 양쪽에 이쪽은 드레스룸, 이쪽은 화장대하고 또 다른 이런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의 모습인데요. 화장실은 금장색으로 거의 액세서리를 다 해놔서 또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화장대 공간, 옷장, 양쪽으로 다 옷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안방에 나오면서 안방과 작은 방 사이에 만들어져 있는 이 공간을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네요. 작은 방 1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 1의 모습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 설치해 놔서 방도 상당히 큰데 또 붙박이장까지 들어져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작은 방 하나는 거실 소파자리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작은 방 2의 모습이고요. 이곳은 옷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상당히 긴 작은 방 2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입구 쪽을 향해서 촬영해 봤고요. 현관 들어서면서 오른쪽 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공용 화장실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화장실이 상당히 커요. 크고 또 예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샤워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샤워부스 공간이 이쪽과 이쪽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공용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세련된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벌써 의자를 이렇게 갖다 놓으셨고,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또 식탁 자리 다 별도로 만들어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디귿자 형태의 구조를 하고 있지만 이 아일랜드 식탁이 없다면 기역자 형태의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 다른 데 비해서 약간 무게감을 줘서 또 멋스러운 그런 주방 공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비춰봤고요. 햇살이 상당히 들어와서 좋네요. 주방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세탁 공간과 다용도실 가보도록 할게요. 보일러실 겸 세탁실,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얘는 김치냉장고를 밖으로 보관할 수 있게끔 김치냉장고 함 박스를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옆쪽으로 수납장 또 만들어져 있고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과 상부장 만들어 놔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나오면서 이 공간은요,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냉장고 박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탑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탑방에 올라와 봤습니다. 올라오는 계단이 조금 가파라서 아쉬운 점이 있고요. 올라와 보니 양쪽 창문을 통해서 햇살이 들어오니 상당히 밝은 느낌의 누다락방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인 세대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쓰리룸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룸 내부에 들어와 봤는데요. 투룸 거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거실 창문이 중심상업자 아파트촌을 향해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아트월의 모습, 그 옆쪽으로 수납 공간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거실 쪽에서 바라본 현관 입구와 주방 공간의 모습을 비춰봤고요. 작은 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방 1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달기 위해서 공사 중에 있는 거로 보여집니다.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거고요. 이쪽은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 상당히 방이 네모 반듯하게 큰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방을 나서면서 오른쪽 편에 있는 화장실의 모습인데요. 화장실이 상당히 커요. 안쪽에 샤워부스 되어 있고, 나오면서 이렇게 화장실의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현관 입구 쪽에 있는 주방 공간 바라보고 있는데요. 현관 입구 쪽에 신발장 작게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주방의 모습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이어져 있고 일자 배치로 되어 있는 거실 주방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옆에 있는 작은 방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의 모습이 되겠고요. 작은 방 옆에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투룸 보여드렸습니다.